취업은 해커스, 대기업 해커스, 공기업 해커스, 최종 합격해버렸어, 가자.
사실 이것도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어도 원래 이렇게 써야 되는 방식이다. 그게 뭐냐면 목표를 물어봤어. 그러면 당연히 액션 플랜은 나와야 돼요. 그죠? 여러분들 우리 상식적인 선에서 뭐 200자, 300자 그리면 모르겠지만 800자잖아요. 그러면 저 이거 달성할 거예요 만 원래 못 씁니다. 그 밑에 원래 액션 플랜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그냥 입사 후 포부를 좀 이상하게 쓸까봐 길게 설명한 거예요. 뭔가 불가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글 덩어리를 몇 개로 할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저는 조금 작은 글 덩어리 하나, 꽤 큰 글 덩어리 하나, 그래서 한 300자 안팎, 그 다음에 500자 안팎의 글이 1문단, 2문단으로 구성되는 거에서부터 뭔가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1문단 300자는 일단 선언은 해야지. 선언을 한다는 게, 그래서 이 직무에서 내가 이루고 싶은 포부가 뭔지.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여러분들? 그냥 회사에서 어떤 평가 받겠다, 성장하겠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원할 직무가 있잖아. 식자재 영업이 됐든 생산 기술이 됐든 그 직무에서 이루고 싶은 포부를 300자 안팎으로 씁니다. 근데 그게 한 번에 달성될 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액션 플랜을 어떻게 끌고 갈 건지를 한 500자로 씁니다. 저는 포부 딱 쓸 때 결국 첫 문장이 중요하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결국은 명확해야 됩니다. 이 직무에서 나 이것만큼은 궁극적으로 하고 싶어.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액션 플랜을 쓰는데 1단계로만 설명하는 게 가능할까요? 그게 무슨 액션 플랜이에요, 그죠? 여기 땅 해서 이제 뿅 이렇게 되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1단계로는 안 되지 않을까요? 더 딥한 설명이 필요할 거다. 그래서 그렇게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 자, 1문단 300자 저는 여러분들 요렇게 쓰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300자였고 포부를 좀 선언하자. 그리고 첫 문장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자, 처음에 자, 여러분들이 지원한 동원 계열사 뭐 홈푸드라고 칩시다. 그럼 동원 홈푸드에서 어떤 것만큼은 제대로 현실화하겠다. 여러분들 현실화하는 게 뭐야? 입사해서 내가 이 직무에서 이것만큼 만들겠다는 거야. 현실화하겠다. 그럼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포부가 되게 많잖아요, 세상에. 아니, 생산기술에서 이룰 수 있는 포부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업무 방식 프로세스를 뭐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를 표준화하겠다는 포부를 했다고 칩시다. 혹은 어느 지역에 진출하는 걸 목표로 했다고 칩시다. 혹은 내가 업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수를 최소화하는 걸 목표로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왜 이 포부, 이 해당 키워드라는 이 앞에 있는 이 물결이잖아요. 그걸 왜 중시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전 두세 문장은 나와야 되고, 그것이 진짜 현실화가 된 거야. 진짜 달성됐어. 뭐 리스크 제로를 만들었든 완벽한 표준화를 만들었든 지역별 편차를 제로로 만들든 현실화되었을 때 동원에 줄 수 있는 이익, 동원에 줄 수 있는 이익은 뭘까?
여러분들의 계열사, 지원하신 그 계열사의 대표님이 말씀하신 뭔가 비전이나 미션을 달성한다. 가능하겠지. 그 다음에 그냥 회사에서 주장하는 비전이나 미션을 달성한다? 당연히 주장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마무리는 져야지. 이것이 한 번에 달성 안 될 테니까 달성하기 위해서 2단계 액션 플랜을 끌고 가겠다. 그래서 1문단 다 보면 아, 이 친구가 이거 현실하고 싶구나. 아, 이걸 중시하는 이유가 있네. 이거 되면 동원의 비전, 뭔가 생산서부터 달성하는 건데 action plan. Action plan은 저 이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네, 500 썼을 때 아무리 생각해도 이 구조다, 기본적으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이 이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잖아. 그러면 첫 문장이 뭐냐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우선 어떠한 부분부터 신경 쓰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왜 그 부분부터 신경을 쓰고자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한두 문장 하고 구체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끌고 가고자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자는 거야. 이에 그치지 않고 뭐뭐까지는 달성을 해야, 혹은 뭐뭐까지는 저는 학습도 괜찮다. 공부하겠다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사실 그 목표를 달성에 있어서 데이터 관련된 학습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이고 기술적 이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거고 타산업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거고 고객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거예요. 달성하겠다 혹은 공부하겠다. 그럼 왜? 그걸 달성하거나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지. 그래야 뭔가 업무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많다. 어떻게 학습하거나 달성하겠다. 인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문단을 다 보면 아, 이 친구가 1문에서 주장한 뭐를 어떤 영업적 성과를 내든 어디를 진출을 하든 뭐를 개발을 하든 어떤 걸 최소화하든 그걸 위해서 어떤 것부터 일단 하나씩 신경 쓸 거고, 그거에 그치지 않고 뭔가 이 친구가 이것까지 공부하거나 뭔가 이것까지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구나 가 드러나는 게 핵심이다 라고 생각합니다.